잘가, 안녕.
얌전하다 너.
어, 눈 감았어.
이 지렁이 벌레 좋아하지?
지저분해 눈.
날려, 아, <laughs>
<laughs> 장난이 장난.
날릴게. 안녕, 잘가.
잘가, 빠이빠이.
안녕. 아, 한 번만 더. 귀여워. 잘가. 어?
잔다.
뭐야, 왜 안 가?
탈진했나? 여기 짝 해줘요. 날아가게.
아니, 가. 몸을 덜덜 떠는 것 같지?
제비다, 제비.
아니, 내가 지금 떨고 있구나, 손을. 가요. 안 가면 집에 데리고 가? 이거 안 가는 거야. 가.
날려요, 날려. 제비다, 제비.
잘 가. 아씨. <laughs> 아니.
어, 신기한데?
아, 가, 뭐야?
나와봐.
아, 왜 안 가?
일로와.
야, 너, 나 주인으로 지금 인정한 거야?
어, 간다.
잘 가. 와.
신기하다.